여기도 포인트는 수선의 발이죠. 수선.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라는 게 쓰일 것 같아. 자, 그림 좀 그려보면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친구가 있고 2,1이라는 친구가 있어. 여기. 이 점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h의 좌표를 물어봤죠? 자, 뭔지 모르겠지만 이 h 요거랑 요거랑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1 돼야 되지. 근데 이 친구 기울기가 1이잖아. 그러면 이 AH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거 이름으로 불러줘. 이름이 뭐니? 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2,1을 지나가는 직선이란다 라고 얘기해 줄 거라고. 기울기랑 한 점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돼. 야, h야, 너는 뭐 하는 애니? h는 뭐 하는 애야? 수직이기 전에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지. 다시 얘기하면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공통근이라고. 교점은 공통근이다라는 거. 결국은 얘네 둘이 방정식 풀면 돼. 는는하면 풀겠지. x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랑 같겠네. 둘 다 y니까. 그러면 2x는 2 나오고 x는 1. x값 1 집어넣으면 y값은 2가 나올 겁니다. 요거 좌표가 1,2가 나와요. 간단해, 간단해. 교점이다라고 생각해서 교점 구하면 되는 거야. 교점은 공통근이다라는 거 잊지 말고 방정식 풀었을 때 나오는 근이 교점이 될 거라고. 간단하죠? 다음 거 볼게요. 자, 12번 요런 거 나오면 외분점 구하는 문제거든, 보통. 자, 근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좀 그려주는 게 좋아. 마이너스 1,2 그리고 1,0 이렇게 돼 있네. 자, 이 상태로 직선 AB 위에 있고 요런 조건을 만족시킨대. 이게 보통 이렇게 놓으면 헷갈리거든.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해. AB의 크기가 3이면 BP의 크기가 2인 거야. AB의 크기가 3이면 요걸 3이라고 치면 BP의 크기가 2인 거라고. 그럼 P가 어디쯤 있겠어? 이쯤 있겠지. 이게 3대 2. 자, 여기가 3대 2인 거고 비율로 따지면 5대 2지. 그럼 P는 뭐 하는 점이야? P는 AB를 5대 2로 외분한 점이지.
바깥에 있고 크게 본 거잖아. 5 대 2. 됐지? 자, 그러면 좌표 구하면 5 빼기 2분의 5랑 B의 좌표를 곱해야 돼. 5랑 B의 좌표. 5 빼기 2랑 A의 좌표를 곱해야 된다고. 마이너스 2. 5 빼기 2분의 마찬가지로 5랑 B의 좌표 0이네. 빼기 2랑 A의 좌표. 2랑 A의 좌표 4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오네요. 답이 뭐 깔끔하게 나오진 않는다. 아무튼 외분점 구하는 공식 정도는 무조건 외우고 있어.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우리가 중학교 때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다면 이 13번에 외각의 이등분선 정리라는 걸 배운 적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뭐 그걸 언제까지 기억하고 있을 거야? 잘 모르니까 이것도 사실 좀 문제가 그냥 그래도 내신 대비할 때는 기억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유도를 좀 해줄게. 얘 각도가 같지? 내가 여기다가 AC랑 평행하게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볼게. 평행하게. 그러면 현재 요 각도랑 요 각도는 이 평행이다, 평행. 이렇게 돼 있고 억각으로 같아. 그리고 얘랑 얘는 동위각으로 같아. 그러면 결국 이게 무슨 삼각형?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야. 고로서 요렇게 요렇게가 같단 말이야. 여기 F라고 할게. 그러면 AC의 길이가 AF의 길이랑 같아. 그러면 현재 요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의 어떤 상태가 둘이 서로 닮음이지. 평행하니까 둘이 서로 닮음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런 조건이 하나 나와. AB 대 AF는 BD 대 CD다라는 조건이 하나 나오지. 근데 여기서 AF가 누구랑 어차피 똑같아. AF가 AC랑 똑같지. 그래서 이런 조건이 하나 나온다고. AB 대 AC는 BD 대 CD다라는 조건이 나와. 자, 요 조건을 남겨놓은 상태로 여긴 좀 지워볼게. 자, 잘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앞으로 돌려서 잠깐 다시 봐보고. 그러면 요런 조건이 나왔을 때 A의 좌표 6,6, B의 좌표가 마이너스 6,1. 그럼 이거 12, 요거랑 요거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13 나오고. 그치? 그리고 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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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는 3제곱, 4제곱 해서 요 길이가 5가 나와요. 오케이? 자, 그러면 몇 대 몇은? 13 대 5는 BD 대 CD다라고 할 수 있지. 결국은 BD 대 CD가 이게 13 대 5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돼? D의 정체는 D는 BC를 어떻게? BC를 13대 5로 외분한 점이지. 오케이? 됐지? D는 BC를 13대 5로 외분한 점이라고. 그럼 외분하면 13 빼기 5분의 13이랑 누구랑 곱해? C랑 곱하지. 13이랑 C랑 곱하면 C의 좌표가 여기 3,2였어요. 그럼 13이랑 C랑 곱하면 39 빼기 5랑 B랑 곱하면 돼. 여기 마이너스 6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30 됐죠? 숫자 사이즈가 좀 크네. 13 빼기 5분의 13이랑 C랑 곱하고 2지? 26 빼기 5랑 B랑 곱하고 5 됐죠? 계산 제대로 한 거 맞나? 별론데 숫자가 26 아니다. 39다. 39. 13이랑 3이랑 곱해야 되니까 30. 아니다 아닌데 39는 앞에 거였고 26 맞고 그리고 5 뺀 거 맞는데? 자, 그러면 이게 8분의 69, 뭐 이러나 저러나 별로구나. 8분의 21 됐지? 뭐 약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네 둘이 더하면 8분의 90이고 거기다 16 곱해놨지? 그럼 답은 180 나오겠네요. 자, 이거 사실은 이제 외곽을 이등분한 정리라 그러고 뭐가 조건이 공식이 하나 있어. 근데 일부러 얘기도 안 했어. 그냥 아까 전에 보조선 하나 그어가지고 아, 결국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얘 대 얘는 얘 대 얘구나라는 공식이 나왔다 라는 거. 그걸 이용해서 또 외분점 구하는 공식 사용 좀 해준 거야. 됐지? 자, 여기까지 13번이요. 자, 14번 보죠. 이 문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일단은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A 0,0, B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 구할 수 있는 건 다 구해봐봐. 요 길이 구하면 13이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여기 평행하고 C가 4, 마이너스 3이어서 요 길이가 5. 근데 요 길이가 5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도 5. 됐지? 자, 그러면 이게 13대 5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닮음이란 말이야. 그럼 당연히 이쪽으로도 이게 13대 5일 거야. 그럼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 ABC 삼각형과 ACP 삼각형의 넓이 B는 밑변 똑같이 공유하면서 밑변의 비율이 8대 5잖아. 높이는 똑같고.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B가 8대 5가 된다는 얘기야. 자, 식으로 쓰면 ABC 삼각형과 ACP 삼각형의 넓이 B가 8대 5가 된다는 얘기야. 거의 끝났어. 그냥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왜냐면 우린 누구는 빨리 구해. ABC 삼각형의 넓이는 순식간에 구할 수 있잖아. 앞에서도 좀 설명 좀 해준 것 같은데 이거 넓이는 금방 구하니까 그거 넓이의 8대 5의 비율을 가지는 이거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자, 아까 전에 잠깐 얘기해 줬었는데 이참에 다시 설명 좀 해주면 이건 외우고 있으면 편해요. 한 점이 원점일 때 A라는 친구의 좌표가 x1, y1, B라는 점의 좌표가 x2, y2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둘이 크로스해서 곱해서 빼. x1, y2에서 y1, x2 곱한 걸 뺀 다음에 누가 더 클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 씌워주고 2분의 1 해주면 넓이 구하는 공식이 나온다고. 그거에 의거해서 이 문제를 풀면 여기 어차피 0,0이잖아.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3이랑 곱해. 15 빼기 4랑 마이너스 10이랑 이렇게 여기다 2분의 1 해주면 돼. 이게 계산 안 되나? 안 나눠 떨어지네. 63 나오거든? 63, 2분의 1 곱하기 63이니까 2분의 63 나와요. 됐나? 근데 지금 비율이 여기가 8대 5잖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주면 돼? 이거의 넓이는. 자, 2분의 63 대 제대로 본 거 맞나? 왜 계산이 안 되지? 15에서 48. A는 0,0 맞고. 그러면 2분의 63 대 누구의 비율은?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ACP의 넓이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8대 5지? 그러면 ACP의 넓이는 2분의 63 곱하기 5 한 다음에 8로 나눠야 된대. 응. 그럼 약분이 안 되는데. 제대로 한 게 맞나 모르겠네. 아, 16A 물어봤구나. 그럼 맞겠다. 그럼 16분의 315지. 됐지? 그럼 여기다가 이게 우리가 찾는 넓이고 16A 물어봤으니까 315가 답으로 나올 겁니다. 됐지? 넓이 구하는 공식은 어지간하면 암기 좀 해줘요. 이건 이래저래 쓸 일이 많으니까. 알았지? 자, 여기까지가 14번 문제고요. 15번 넘어갈게요.
15번. 두 개의 직선이 제4 4분면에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는 내가 뭐 해보면 알아. 그냥 말로 썰 풀어갖고 걔네들 만나는 것 같은데, 걔네들 둘이 사귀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알아? 증거가 있어야 돼. 증거. 증거 딱 사진으로 딱 찍어갖고 보여주면 되잖아. 그 사진이 바로 좌표 평면 위에다 올려놓고 그림으로 얘기를 해주면 된다고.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면 요 정도로 지나가는 친구일 거야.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4인 친구. 그리고 얘도 그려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그리기가 좀 힘들어. 그래서 y 넘기고 m으로 묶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Y 넘기고 m으로 묶으면 3,1을 항시 지나가는 거야. 3,1이면 얘보다 좀 작을 테니까 3,1을 항시 지나가는데 얘는 기울기가 바뀌어. 지금 현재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그럼 만나는 점이 4, 4분면에 있지 않지. 그러면 누구 지나갈 때 기점으로 여기 지나갈 때 보다 더 뭐 하면? 가파르면. 자, 요때 내가 1번이라고 할게. 1번. 1번 직선보다 기울기가 더 가파르면 4, 4분면에서 만난다고. 자, 그럼 1번 직선은 얘가 누굴 지나가? 0, 마이너스 4를 지나가게 될 거야. 그러면 3m이 5가 될 거고 m이 3분의 5고 그거보다 더 가팔라야 되지. 따라서 m은 3분의 5보다 크면 돼. 뭐 답은 이미 3번이 나왔겠지만 좀 더 생각을 해보면, 근데 문제는 이거야. 기울기가 양수일 때 말고 음수일 때 생각해봐봐. 3,1 지나가고 기울기가 이렇게 마이너스 1인 애가 있어. 그럼 이 마이너스 1인 애는 얘랑 절대 만날 일이 없어. 평행하니까. 근데 마이너스 1보다 조금이라도 더 작잖아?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더 작을 때가 더 가파른 거니까. 이게 조금이라도 더 작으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다가 결국은 얘랑 만날 거 아니야. 결국 얘랑 만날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좀 더 가팔라야 되지. 절대값으로 따지면 더 커지는 거지만 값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도 4, 4분면에서 만남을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래서 답은 3분의 5보다는 크던가 혹은 마이너스 1보다는 작던가가 답으로 나올 겁니다. 그림을 그려서 확인을 하는 거야. 이게 직선의 방정식에서 가장 핵심 내용이라고. 썰 푸는 게 아니고 말로 문제 푸는 게 아니고 그려서 풀어야 돼. 그려서. 이건 뒤에 원방할 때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나올 내용이고 대단원 도형의 방정식에서 가장 핵심 내용이야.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그림 그려서 문제를 풀자. 그게 지금 수학의 목적이고 도형의 방정식의 핵심이라고. 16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16번. 세 개의 <coughs> 직선이 삼각형을 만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건데, 현재 상태에서 L1과 L2 같은 경우는 이미 확정된 그래프야. 이미 정해진 거라고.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y절편 2인 뭐 이런 애고, 얘는 기울기 이미 1이고 y절편이 4인 이미 정해져 있는 그래프야. 그 상태에서 L2가 그려질 거란, L3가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근데 L3는 아직 기울기를 잘 몰라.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이 L3가 얘랑 평행하던가, 그럼 삼각형 어디에도 못 만들지. 또는 얘랑 평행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 1번 평행할 때. 평행할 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고, 또는 L3가 얘네 둘의 교점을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 요건 지금 그려진 상태가 아니야. 이건 없는 거야 지금. 그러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2번은 교점을 공유하던가. 자, 평행하려면 결국은 얘 기울기는 얼마야? 이렇게 보면 일반형이라서 기울기가 잘 안 보이거든? 기울기가 보이게끔 좀 바꾸면 y는 마이너스 k분의 2x, k분의 5인데 이게 기울기잖아. 그럼 마이너스 k분의 2가 누구랑 같던가? 이게 얘의 기울기인 1이랑 같던가? 또는 마이너스 k분의 2가 마이너스 1이랑 같으면 평행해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아. k값이 그럼 계산한 마이너스 2던가 2던가야. 그리고 교점을 공유할 때는 얘네들의 교점을 찾아야겠지? 교점 찾는 방법은 둘이 연립하면 나오잖아. 공통근. 둘이 더해버리면 2x 더하기 2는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1, y는 3. 그럼 마이너스 1, 3이라는 직선이 있지? 여기를 누가 지나가면 돼? 얘가 지나가면 되지. 그러면 3k 플러스 3이 0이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이지. 이거 답 3개 나왔지. k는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다 더하면 마이너스 1 될 거라고. 오케이? 됐지? 응. 자, 실수 AB라고 얘기했어. 이거의 뜻은 <clears throat> 좌표평면 위에 표현 가능한 수라는 거야. 좌표평면 위에 표현 가능한 수.
그럼 그려서 문제를 풀자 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어. 그럼 이건 뭔 소리냐? 이건 마치 A, B와 0, 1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지. 이건 뭐야 그럼? 똑같이 A, B와 5, 마이너스 4 사이의 거리를 얘기한다고. 자, 그러면 그 두 개의 거리의 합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 0, 1은 여기 어디쯤 있을 거고, 그리고 5, 마이너스 4면 여기 어디쯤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A, B가 맘대로 여기 있다고 치자. 그랬을 때 0,1과 AB 사이의 거리는 얘를 얘기하지. 이게 의미하는 게 이걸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A, B부터 5, 마이너스 4까지의 거리를 의미하는 게 이거지. 그러면 이 노란색과 핑크색의 이 거리의 합의 최소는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가는 것보다는 어떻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AB가 한 이쯤에 있었을 때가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가 최소가 될 때잖아. 그러면 결국 그 최소값은 0,1부터 5, 마이너스 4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5제곱, 5제곱의 루트 씌우면 5루트 2가 나올 겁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자, 18번이요. 일단 이름을 불러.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있어요. 나는 아무 의미 없는 몸부림에 지나지 않았다. 그가 나에게 다가와 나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비로소 한 송이 꽃이 되었다. 아무 의미 없는 도형에 불과했다. 하지만 내가 가갖고 얘네들한테 이름을 붙여주면 얘네들은 한 송이 꽃이 될 거야. 자, 이름을 불러줄 수 있도록 할게요. 현재 상태면은 가르쳐준 거는 일단 ABC는 다 알아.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10,0, 10,10, 여기 0,10. 아는 거는 요 정도까지야. D도 모르고 E도 몰라. 오케이? 자, 근데 D의 좌표는 딴 거는 모르겠는데 Y 값이 누구인 건 틀림없어. 10인 건 틀림없어. 그럼 얘를 A, 10이라고 해버릴게. 자, 그 상태로 문제에 주어진 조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가 <clears throat> 요 밑에 있는 요 사다리꼴의 넓이랑 같대. 그 얘기 아니야? ABD와 CDE의 넓이의 합이 OADC의 넓이랑 같다고 돼 있으니까. 근데 이거 수선을 딱 내리면 얘랑 얘랑 어차피 같거든? 그러면 결국 누구랑 누구랑 같은 거야?
요만큼이랑 요만큼이랑 같은 거란 말이야. 그렇지 않아? 요만큼이랑 지금 요만큼이랑 같은 거라고. 요 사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거라고. 그러려면 뭐 이 그림상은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문제 주어진 조건에 따르면 요 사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야 돼. 그러려면 얘는 사각형이고 얘는 삼각형, 이건 똑같지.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밑변은 똑같잖아. 그럼 높이가 몇 배 차이 나야 돼? 사각형이랑 삼각형이랑 넓이 같으려면 두 배 차이 나야 되지. 그럼 이만큼이 10이니까 이만큼은 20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지만 얘가 얘랑 넓이가 같아질 거고, 고로 E의 좌표는 0,30이 되는 거지. E도 이름 불러줬어. 뭐 D도 당연히 부를 수 있긴 한데 D는 어차피 AD의 기울기나 AE의 기울기나 같잖아. 그러면 얘는 10 가는 동안 30이 빠졌네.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라고요. 됐죠? 이런 식으로 대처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좌표의 이름을 불러줘야 돼. 좌표의 이름. 좌표뿐만 아니라 직선이면 직선의 이름, 원이면 원의 이름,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그가 나에게 내 이름을 불러줬을 때, 한 송이 꽃이 되었다고. 아이유가 맨날 외치잖아. 이름을 불러달라고. 자, 일단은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앞에서도 이런 내용 비스무리한 걸 몇 개를 했었는데, 이게 각을 2등분했기 때문에 결국 AB 대 AC는 BD 대 CD라는 각 2등분선 정리가 하나 나올 거라고. 그래서 A의 좌표가 1,4, B의 좌표가 마이너스 3,2이기 때문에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4제곱, 2제곱 하면 루트 20이어서 2루트 5, 이 크기가. 자, 1,4부터 4, 마이너스 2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얘는 3제곱, 6제곱이어서 잠시만 3제곱 하면 9, 6제곱 하면 36, 45니까 3루트 5. 그럼 길이 비로 따지면 이게 2대 3이고, 그럼 여기도 2대 3이지. 결국 어차피 근데 이 D의 좌표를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문제에서 물어본 게 A, B, D 이거 넓이랑 A, C, D 넓이 비율 물어봤잖아. 그럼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의 비율이 2대 3이기 때문에 답 자체가 2대 3으로 나올 거라고. 만약에 D의 좌표를, 여기에 좌표를 물어봤다고 하면 얘랑 얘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공식 써주면 된다고. 됐죠? 자, 이제 20번 풉시다. 자, 20번. 선분 AB야. 직선 AB 아니고. 이것도 뭐 말로 푸는 것보다는 그림을 좀 그리면 2,1, 1,4, 그러면 선분 AB가 있고 요런 직선이 있는데 요 직선은 뭐 잘 모르겠으니까 넘겨서 그림이 좀 보이게끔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은 것 같아. 뭔진 모르겠지만 기울기는 아직 미정이지만 누구를 지나가는 마이너스 1,0을 지나가는 게 틀림없다고. 이 상태로 기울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왔다 갔다. 근데 얘네 둘 직선이 만나야 된다며. 그럼 뭐 이 정도 선에서는 만날 것 같아. 더 크게 하면 이렇게 돼도 만나고 어디까지 만나? 이 직선이 누굴 지나갈 때까지 1,4를 지나갈 때까지 만나. 그때 K값은 2야. 그리고 그래프가 기울기가 작아졌을 땐 누구 지나갈 때까지 괜찮아? 2,1 지나갈 때까지는 괜찮지. 그러면 K값은 3분의 1이지. 그럼 K는 누구? 3분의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어 있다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네 둘이지, 얘네 둘이? 그러면 3분의 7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보다시피 점과 직선에서 가장 핵심 내용은 이거야. 일단 직선의 정의 알아야 돼. 내분점, 외분점, 무게중심, 중점 구하는 공식 알아야 돼. 근데 그런 것도 다 중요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문제를 풀 때 말로 썰 풀어서 푸는 게 아니고 그려서 봐라 이렇지 않냐 라고 해주는 거. 그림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식을 지금 사실은 식이 나와 있는 거잖아. 식이 나와 있는 걸 그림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준 거라고. 이렇게 푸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원방할 때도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